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물약작에 대한 주제로 여러 영상들을 만들어 왔었는데요. 생각해보니 정작 중요한 물약작 가이드 영상은 쏙 빼놓고 있었더라고요. 해서 오늘은 물약작이란 무엇인지, 꼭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하나하나 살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쉽게 말해 암만 마셔도 닳지 않는 무한물약, 오네트, 그리고 오도의 정령수를 얻기 위한 과정을 줄여서 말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무한 물약이기 때문에 한 번만 따두면 이후로는 물약을 구매하는 일은 없다 볼 수 있고요. 또 창고지기를 통해 계정 내 모든 캐릭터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히 편의성의 끝판왕 같은 아이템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참고로 이때 오네트의 정령수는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오도의 정령수는 정신력을 회복시켜줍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오네트의 경우엔 그만큼 가치가 높기 때문에 오도어는 몰라도 오네트만큼은 반드시 따야 한다 라는 게 그간의 정설로서 여겨지기도 했었죠. 일단 있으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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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합니다. 특히나 물약, 음식, 각종 도핑 아이템을 자동으로 복용해주는 요정작까지 끝낸 분들이라면 이렇게 요정한테 무한 물약을 등록해놓고 상시 만땅으로 설정해두면 이후로 물약 마시는 걸 까먹어서 죽거나 하는 불상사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볼 수 있죠. 헌데 근래에 들어선 이러한 오네트, 오도의 정령수가 딱히 필수까지는 아니라는 의견이 많더라고요. 사실 피브이피 쪽만 봐도 아침의 나라와 함께 등장한 생명의 호리병 때문에 무한 물약의 필요성이 많이 얕아지기도 했고요. 또 저같은 사냥러들 입장에서도 적당한 난이도의 사냥터에서 적당한 스펙으로 적당한 느낌의 은화 파밍만 한다 쳐도 고난이도 사냥터에서 파밍하는 분들과 거리가 크게 차이나지도 않으니까 그만큼 무한 물약에 대한 가치가 크게 떨어졌다는 게 요즘의 현실이라 하더라고요. 실제로 피씨방에서만 꽤 많은 분들이라면 같은 의미로 무한 물약 개념인 피씨방 전용 회복제를 쓰면 되고요. 핵과금러라면 무게 게이지 잔뜩 사서 가방에 물약을 잔뜩 들고 다니면 됩니다. 또 핵과금 유저가 아니더라도 나파르트의 양지를 보유하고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쉽게 물약을 구매할 수 있기도 하고 말이죠. 거기다 얼마 전에 있은 연회에서도 오네트, 오도어 정령수를 거래소를 통해 구매, 판매가 가능하도록 개선해주겠다고 약속했잖아요. 물론 가격이 얼마인지 생각만큼 매물이 많이 나올지는 미지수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러한 물약작이 이제는 편의성에 의한 선택적 요소가 되었기 때문에 자신의 상황에 따라 물약작을 진행할지 말지를 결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네트, 오도의 정령수를 만들기 위해선 각각마다 총 다섯 개의 재료를 필요로 합니다. 먼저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오네트를 만들기 위해선 세레칸의 선단, 잿빛반달의 카크투낙, 론의 영성, 악기정령의 소리돌, 가야크 용기의 돌이 필요로 하고요. 마나를 회복시켜주는 오도어를 만들기 위해선 나크의 붉은 눈물, 마크타난의 독선, 발타라의 천안, 밤까마귀 여명의 돌, 크로고달로 수호의 돌이 필요하죠.
좀 더 쉬운 설명을 위해 이후서부터는 이들을 모두 완제템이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다섯 가지의 완제템 중 세 개는 특정 사냥터에서 사냥을 통해 얻을 수 있고요. 나머지 두 개의 완제템은 앞에 세 가지 완제템을 모두 모은 상태에서 특정 엔피씨한테 대화를 걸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린 결과적으로 사냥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세 가지의 완제템만 모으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드랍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때문에 물약작에 대한 난이도를 낮추고자 예전에 천장 시스템이 도입되었는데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보다 쉬운 설명을 위해 이러한 천장 개념으로 추가된 하위템을 재료템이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토치님. 천장이 뭐죠? 천장이란 말이죠. 어, 쉽게 말해 내가 운이 없더라도 꾸준히 하다 보면 완제템을 확정적으로 먹게 해주는 시스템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재료템 백 개를 모으면 이를 가지고 완제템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해서 오네트 정령수 제작에 필요한 세레칸의 선단은 용의 이빨 백 개로 만들 수 있고, 론의 영성은 청명한 방울 백 개, 잿빛 반달 가쿠투낙은 붉은 늑대의 맹세 백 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오도에 들어가는 완제템들 또한 이러한 방식으로 재료템을 모아 제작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진귀한 무한물약을 만들기 위해 뭐가 필요한지 알았으니 이젠 이것을 얻기 위해선 어디로 가서 뭘 잡으면 좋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네트의 정령수부터 소개드리자면 잿빛 반달의 가크투낙은 드리간 지역에 있는 드벤크룸 마을 기준 두 시 방향에 위치한 붉은 늑대 부락에서 획득이 가능하고요. 공격력 백구십 이상이면 수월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때 완제템인 잿빛 반달의 가크투낙은 가크툼 처형자, 가크툼 간수장으로부터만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세레칸의 선단은 드리간 지역의 드벤크룸 마을 기준 아홉 시와 열 시 방향에 위치한 세레칸의 묘에서 얻을 수 있고 공격력 이백이십 이상이면 수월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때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세레칸의 묘는 낮과 밤의 기믹이 다른데 낮에는 일반 사냥터들과 마찬가지로 필드에 있는 몹들을 잡아주면 되지만 밤에는 필드 곳곳에 놓여있는 무덤에게로 다가가 일정량의 기운을 지불하여 몬스터를 소환해줘야만 합니다. 또한 이러한 이유로 낮과 밤의 완제템 드랍 몹이 다른데 낮에는 가우드, 벨카다스, 라테, 세레칸의 수호령으로부터 완제템을 획득할 수 있고 밤에는 소환된 모든 몬스터로부터 획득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고대 론의 영성은 카마실비아 지역의 도시 그라나를 기준으로 열한 시 방향에 위치한 이빨 요정 산림에서 획득할 수 있으며 공격력 이백사십 이상, 방어력 이백칠십 이상이면 수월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때 완제템을 드랍하는 몹은 로나로스 파수꾼과 로나로스 수호자 그리고 로나로스 사수입니다. 이렇게 세 종의 완제템을 모으셨다면 세레칸의 묘 엔피씨 카미라에게 가모스의 비늘 삼십 개를 건네주어 가야크의 용기의 돌을, 카마실비아의 오기에르강 엔피씨 모야모에게 페리도트 나뭇잎 삼백 개를 건네주고 악기 정령 소리의 돌을 받아 물약을 완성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때 조합법은 다음과 같으니 잠깐 화면을 멈추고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마나를 회복시켜주는 오도의 정령수 드랍처를 소개드리자면 나크의 붉은 눈물은 카마실비아 지역의 도시 그라나를 기준으로 두 시 방향에 위치한 만샤운 숲에서 획득이 가능하고요. 공격력 이백사십 이상, 방어력 이백육십 이상이면 수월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완제템 드랍 몹은 만샤움 대전사, 만샤움 제사장이라 하네요. 이어서 발타라의 천하는 다시 그라나를 기준으로 세 시 방향에 위치한 나반초원에서 획득할 수 있고요. 공격력 이백십 이상, 방어력 이백육십 이상이면 수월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해당 아이템은 두 가지 방법으로 획득이 가능한데, 첫 번째는 페리카, 페리나를 처치하여 직접 줍는 방식이고, 두 번째는 페리카, 페리나, 벨라도나 코끼리를 처치 후 무두질 하는 곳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마크타난의 독서는 드리간 지역에 있는 트뱅크룸 기준 한 시 방향에 위치한 트시라 페어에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공격력 백사십 이상이면 수월한 진행이 가능하고요. 완제템은 낙엽지기, 덩쿨지기, 수풀지기로부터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종의 완제템을 모두 획득했다면 카마실비아 지역의 엔피씨 크로고달로의 자치에게 가모스의 비늘 삼십 개를 건네주어 크로고달로 수호의 돌을, 드리간 지역 가모스 둥지에 있는 불길한 제단 엔피씨에게 용의 비늘 화석 백 개를 건네주어 밤까마귀 여명의 돌을 받아 물약을 완성시켜주시면 됩니다. 조합법은 다음과 같으니 마찬가지로 잠깐 화면을 멈추고 참고해주세요. 현재 이벤트 진행 중인 아타니스 원소가 어쩌면 상시로 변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일단은 이벤트 기간이 팔월 이일 기준으로 삼 주 연장되었으니 자세한 건 암만 빨라도 삼 주 후에나 확인이 가능할 듯 해보이네요. 해서 만약 아타니스 원소가 상시화된다거나 혹은 아직 이벤트가 한창인 현재 물약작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보고 계신 이쪽의 영상을 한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네트 한정으로 한 가지의 완제템만 있어도 하위 개체의 무한 물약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오네트의 완제템 중 한 가지를 보유한 상태로 그라나의 엔피씨 멜린돌라를 찾아가면 마르지 않는 약수라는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것을 통해 효과는 미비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무한 물약인 축복이 담긴 정령수로 제작이 가능하죠. 또 이러한 축복이 담긴 정령수는 추후 완제템을 한 가지 더 구하게 될 경우 축복이 가득한 정령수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며, 이러한 축복이 가득한 정령수 또한 나중에 모든 재료를 모으고 나면 멜린돌라를 통해 오네트의 정령수로 완성이 가능합니다. 축복이 담긴 정령수 그리고 축복이 가득한 정령수 둘 모두 오네트에 비하면 효과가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완제템 하나만 가지고도 만들 수 있다는 것에서 나름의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네요. 완제템까지는 아니지만 그것의 재료인 재료템을 한 주마다 다섯 개씩 확정적으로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주간 퀘스트이지요. 의뢰창을 열고 상단의 반복 의뢰 탭을 클릭, 목록 중 실비아의 유산, 정령수를 클릭해보면 이렇게 한 주마다 받을 수 있는 주간퀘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주간 퀘스트는 한 주에 한 개만 클리어가 가능하니 이 점을 꼭 주의해 주시고요. 또 퀘스트 창에서 수락 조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해당 퀘스트를 주는 엔피씨의 위치를 안내받을 수 있죠. 완제템을 드랍하는 특정 몬스터를 추적 모드로 설정해두면 보다 수월한 물약작 진행이 가능합니다. 추적 기능은 지식창을 열고 하단에 추적할 몬스터 이름을 적어줍니다. 그런 다음 생태 목록을 클릭해주면 내가 검색한 몬스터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몬스터의 정보가 정확히 떴다면 이 다음엔 유아이 우측 상단에 놓인 추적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후부터 상단에 있는 미니맵으로 해당 몬스터가 더욱 직관적이게 표기되는 것이죠. 추적 기능은 한 번에 한 마리가 아닌 여러 마리도 설정이 가능하니 가급적 완제템을 드랍하는 모든 몬스터들에게 추적을 걸어놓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만약 해당 몬스터의 지식이 없다면 이러한 추적 기능을 사용할 수 없는데요. 지식을 획득하는 방법은 단순히 그 해당 몬스터를 많이 잡아주기만 하면 되니 물약작을 좀 진행하다 보면 어렵지 않게 이러한 추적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바로 이 화살표 표시를 클릭하시면 성장 패스 목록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장 패스는 뉴비분들께서 보다 쉽게 검은 사막에 적응할 수 있도록 마련된 일종의 체험 퀘스트들인데, 중요한 건 이 중에서 재료템을 한 개씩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노출된 유아이에서 사냥 탭을 클릭한 뒤 각각의 물약작 사냥터에서 몬스터들을 열 마리씩 처치하면 그에 맞는 재료템을 하나씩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미니맵 옆을 보면 이렇게 돋보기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를 클릭해준 뒤 아래 하단에 사냥터 정보 버튼을 클릭해주면 노출된 유아이에서 내가 가고픈 사냥터의 위치를 검색할 수 있죠. 검색창에 내가 가야 할 사냥터, 몬스터 이름 혹은 완제템 이름을 적으면 이렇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위치 안내 버튼을 누르면 해당 사냥터로까지 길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뉴비분들이라면 반드시 해야 할, 아니 해야 했던 물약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최근 여러 패치로 물약작의 난이도가 전보다 조금 낮아진 건 사실이지만 어차피 낮추려 생각했고 또 추후에 거래도 가능하게 풀어줄 예정이라면 차라리 그냥 드랍률 자체를 지금보다 파격적인 수준으로 올려주면 더 감사하지 않았을까란 아쉬운 생각이 드네요. 그럼 오늘은 이쯤에서 영상을 줄이도록 하며 아두오스!